하나, 둘, 셋. 땅! 된 사람! 저기 콩나물 아직 안 일어났어요? <laughs> 다시 하고 뒤통수가 땅에 닿고 다리는 개구리처럼 밀었다가 팍 접어야 돼. 그리고 땅을 쳐다보고 일어나면 됩니다. 하나, 둘, 개구리 점프! 오잉! 자, 된 사람. 오, 다시 한 번. 둘, 셋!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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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만세. 둘, 무릎 빼야 돼요. 손 짚고, 손 너무 멀리 짚어서 좀 옆으로 이렇게. 자, 발로 밀고, 무릎 접어, 무릎 접어서 일어나고 옆으로. 날개를 펴! 둘, 손 좀 벌리고, 자, 돌아서 무릎 붙이고 땅 봐. 일어나서 날개 펴고. 잘했어요. 오케이, 여기 건율이 여기 앉고, 다음 건율이 셋, 둘, 손 앞으로. 오케이, 고개 숙이고 갑니다. 둘, 와, 백점. 둘, 손 조금만 더 벌리고, 오케이, 셋. 아, 백점. 잘했어, 현재 화이팅. 둘, 자, 좀 더 앉으세요. 앉아. 오케이, 무릎, 손 여기다. 오케이, 고개 숙이고, 자, 밀어. 셋, 땅 봐, 무릎. 아, 오케이. 손 짚었지만 그래도 잘 돌았어요. 박수. 자, 둘, 셋. 아, 백점. 자, 둘, 셋. 야, 박수. 아주 잘하는구나. 하나, 둘, 셋. 야, 유인 씨가 잘 돈다. 유진아, 파이팅! 오케이, 둘, 셋. 와! 서연아! 이야, 나이스. 많이 좋아졌어. 좋아요. 둘, 셋! 건율이 뭐야! 무나무리 서서.
할 건데, 자, 이거 한 다음에는 뒤구르기를 할 거고, 뒤로 이렇게 팔을 이용해서 할 거고요. 이거랑 똑같이 만세를 해서 이 자세를 유지해야 됩니다. 한 손으로
어려운데.
이 자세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좋았어. 아, 잘했어, 잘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요. 오케이. 아, 무릎에 걸렸어. 아, 건율이 기합 좋다. 자, 올려줄까요?
눌러달래요.
자, 여기 올려주겠습니다. 자, 1단계 하나 올려갑니다. 자, 갑니다. 연주 좋아. 오케이. 달려서, 달려와서 옆으로 점프해야 됩니다. 알겠죠? 하하! 하하하하! 좋아요. 내 그런 생각 없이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눈빛과 그런 목소리와 그런 열정을 여러분들을 더 큰 알겠죠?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일어서! 손과 발을 모으면 이렇게 인사. 자, 건강해! 네! 짚고 앞구리하고, 자, 손바닥 다 집어넣어. 오케이. 자, 발 찹니다. 하나, 둘, 셋. 발 쪼고, 발 쪼아. 땅 봐. 땅 봐. 오케이. 발 쪼아. 오케이. 하나, 둘, 내려와. 하나, 둘. 잘했어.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진짜. 형 이거 진짜야. 진심이야.
그렇지.
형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해봐.
천천히.
한 번만 더 해봐.
세게 차고.
1, 2, 3, 4, 5, 6, 7, 8, 9.
그렇지. 잘했어. 몸을 세게 차. 저기로 밀려나가게. 네가 밀려나서 이렇게 돼야 돼.
나올래.
알겠지? 고!
뭐해요?
그렇지, 이렇게 밀려나게끔 네가 쳐야 돼. 너 빨리 그 미션 빨리 해. 방법이 없어. 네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네가 가야 돼.
아, 머리 아파. 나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점점 실패하고 있어.
너 뛰어 이거. 발 세게 들고
더 먹으면 너는 나한테 다이어트 하면 나?
이렇게 네가 세게 가려면 이게 석고야. 이걸로 이건 잘해. 내려서
불러야지.
그렇지. 이렇게 하면 석고인 거야.
자, 거꾸로 된 물구나무 서기
점프를 해야 돼. 점프를 안 하면 안 돼. 여기서 점프를 해. 점프.
하나, 둘, 셋. 무서워.
발 쪼고 땅 보고. 자, 발 쪼고. 자, 고개 숙여. 자, 머리 숙여. 머리 숙여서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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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서 앞구르기. 자, 봐봐. 땅 보다가 숙여 그러면 숙여야 돼. 알겠어?
네.
다시.
그냥 뭐 하는 거야?
발 쪼고 땅 보고 발 쪼고. 자, 고개 숙이고 땅 보고 이렇게.
왜 하늘도 별로 오네.
고개 들리고. 땅 보고 발 쪼고 해봐. 고개 숙이고 이렇게. 그렇지. 발 쪼고. 좋아. 고개 숙이고. 그렇지. 발 더 쪼아.